안녕하십니까. 어, 한지훈 팀장의 부동산 정보의 한지훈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포제스한강 모델하우스를 먼저 다녀왔고요. 모델하우스 다녀온 느낌, 리뷰 어, 말씀드리기 전에 개요 좀 한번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제스한강, 포제스 한강의 사업 주체는 이제 엠디엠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엠디엠이라고 하면, 어, 엠디엠 회사는 이제 거의 뭐 일, 이위를 다투는 시행사고요. 어, 그 안에 한국자산신탁을 갖고 있는 되게 안정적인 큰 회사라고 보실 수 있고, 이 사업 주체가 좋은 땅을 사서 항상 예전 여의도 아크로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분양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건설사를 어디를 채용하느냐에 따르긴 한데, 지금 이번에는 일 군 건설사 디엘이엔씨가 시공을 하고 있고, 이미 제가 한 두 달 전에 현장 임장을 다녀왔을 때 이미 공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터파기를 하고 땅 파, 땅을 지하 공사를 하고 있던 과정이었습니다. 자, 사업 개요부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광장동 일팔팔 다시 이, 옛날, 어, 한강호텔 자리입니다. 대지 면적은 삼천육백구십이 평, 연면적 만 사천백팔십칠 평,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열다섯 개 층까지 세 개 동으로 올라갑니다. 세대수는 백이십팔 세대고요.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이 점 팔 대, 어, 총 삼백육십칠 대입니다. 그래서 세대당 두 대 이상은 되실 수 있는데, 이게 타입이 뭐 작은 타입은 뭐 한 대가 배정될지, 큰 펜트층은 뭐 세네 대가 배정될지는 정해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아직 정확하게는 안 나오는데 평당 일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일정이 일월 뭐 한 십이일경에 모집 공고 나와서 뭐 그다음 특별 공급 뭐 일 순위, 이 순위, 그다음 당첨자 발표, 뭐 정당 계약까지 한 이월까지 가는 한 일정일 것 같아요. 그때, 어, 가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나올 건데, 결국 어바웃으로 그래도 평당 일억 정도의 분양을 할 것 같다. 그래서, 어, 청약 홈을 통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좀 이슈화 될 것 같고요. 좀, 어, 이거는 아예 고급 주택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분들을 위한 청약이 아니라 그냥 뭐 소위 회장님들, 뭐 부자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아예 하이엔드도 아닌 아예 하이퍼 럭셔리라고 이렇게 분류를 하면서 지칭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제가 모델하우스 갔다 온 리뷰를 좀 보면, 음, 예전에도 그랬지만 그 동네가 되게 무슨, 어, 리조트, 콘도가 있으면 참 좋을 자리일 것 같이 생겼는데 건물도 마치 그렇게 올라갔어요. 세 개 동으로. 뭐 요트 형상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 그 강변북로에서 한강과에 되게 가깝게 있다는 부분. 그래서 오른쪽에서는 시그니엘 view가 좀 나올 것이고, 왼쪽에서는 이제 구리 방향 한강 view가 나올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모델하우스는 뭐 잘 해놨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 지금 갔을 때 조금 좋은 마음보다 좀 안 좋은 마음으로 좀 갔어요, 사실. 왜냐면 위치가 광장동이잖아요. 이제 강남이나 뭐 용산, 마포 이런 쪽이 아닌 광장동, 워커힐이 있는 쪽이다 보니까 이 가격, 이 입지의 가격을 상쇄할 수 있을까? 이 그 인테리어가 상쇄할 수 있을까? 얼마나 잘해놨는지 한번 볼까? 라는 생각이 좀 가긴 했는데, 어, 기획도 좀 잘 했던 것 같고, 모델하우스가 뭐 팔십사 타입도 우리가 흔히 원하는 이제 거실이 좀 잘 나온 구조로 보였던 것 같고, 중간 오십 평대를 그렇게 좋게들 많이 생각 안 하시나 봐요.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일전에 갔다 오신 분들이랑 얘기했을 때 그렇게 긍정적인 평가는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다, 좋다, 구조 자체가 뭐 그래도 괜찮다. 오히려 저는 좀 더, 더 큰 평형, 팔십칠 평, 뭐 향후 이제 펜트까지 뭐 있는 대형 평형대를 봤을 때, 어, 구조가 예전 저희 루시아, 루시아 청담 모델하우스와 좀 흡사하지 않나? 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 어, 하이엔드다 보니까 그래도 확실히 뭐 고급 자재, 뭐, 뭐 제시 수전부터 시작해서 지메틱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잘해놓은 건 뭐 당연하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금액을 예상 어바웃으로 생각을 했을 때 사십억부터 육십억, 그리고 뭐 백억대, 백이십억대를 계산이 나올 것 같은데, 어, 그 가격이면 타, 타 선택지가 좀 더 있어요. 타 선택지가 있고, 뭐 원베일리도 있을 것이고, 뭐 다른 거의 아파트 뭐 흔히들 말하시는 뭐 아크로 성수동이 있을 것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과연 이거를 고객분들께서 그만큼의 값어치를 내면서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좀 있기는 한데, 어, 잠실에 시그니엘이 있고 뭐 성수동에 아크로가 있고 뭐 그렇게 하듯이 광장동에는 포제스가 있다라고는 랜드마크화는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고, 그 옆에 뭐 연예인분들도 많이 이사 가시는 뭐 구리 아치울 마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워커힐을 원래 좋아했던 기존 부촌에 대한 수요들, 그런 분들이 있고, 어, 전세, 월세, 이 고급 주거에 대한 전월세는 충분히 사실 것 같아요. 근데 이 투자로 들어가시는 분들이나 실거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살짝 고민은 좀 하지 않을까. 과연 이 금액에 들어가는 게 맞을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강남에서는 가격이 이제 두 배이기 때문에 평당 이제 이억으로 분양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제 아니면 용산 더 파크사이드가 삼억에 나와버리면 그럴 거면 포제스를 가지라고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현 시점에서는 어, 제가 지금 있는 브라이튼 엔사공 같은 경우는 평당 일억이 안 되는 가격, 팔천에서 일억 정도 사이에 오십 평대가 한 삼십칠억 정도 됩니다. 음, 한 삼, 사억 차이기는 한데, 또 구조로 보자면 포제스가 훨씬 더 좋고, 입지로 보자면 그래도 강남이 더 좋고, 어, 고민이 좀 많이 되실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오늘 미팅하고 사업 설명을 좀 듣고 온 결과는 대기 수요가 너무 많다. 현재 위쪽 뭐 펜트수랑 백 평 수요는 말할 것도 없고, 오히려 또 팔사 수요도 또 많이 있고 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모델하우스 그랜드 오픈이 원래 이십육 일 정도 크리스마스가 끝나자마자 예정이었으나 좀 더 보완하기 위해 이십칠 일 정도가 될 거라고 합니다. 뭐 모델하우스 그랜드 오픈은 뭐 하루 이틀 정도의 뭐 변동사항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어, 늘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델하우스는 직접 가서 보시고 느껴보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랑 고객님께서 보시는 느낌이랑 내가 원하는 그 포인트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시거든요. 어떤 분들은 화장실이 잘 나왔다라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뭐 거실을 잘 뺐네라고 하시고, 지금 니즈가 다 달라요. 그래서 저도 조금 늦게 관람을 하고 왔지만 부동산 사장님들이 보는 평가들도 좀 제각각이고, 제가 느꼈던 느낌도 좀 다르고, 또 분양 상담사들이 브리핑하면서 잡는 그런 느낌의 느낌도 좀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인테리어는 조금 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뭐 지금 사전 접수나 사전 청약도 좀 꽤 들어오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관람 예약을 잡아서 한번 관람해 보시는 거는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어, 분명 단점도 존재합니다. 크게 단점도 존재하고 제가 좀 신경 거슬렸던 부분들이 몇 개 있긴 해요. 근데 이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고, 저와 이제 연락 주시거나 같이 모델하우스 가셔서 느끼는 감정이 좀 같다면 그거를 같이 토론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 투자 가치가 어떨지를 한번 같이 분석해 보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포제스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광고로 좀 찍어달라고 연락이 몇 군데 왔었어요. 근데 조금 거절했던 이유가, 지금 제가 이제 부동산 포지션에서, 컨설팅 포지션에서 같이 좀 냉철하게 좀 저는 비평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포지셔닝을 잡았고요. 어, 연락 주시면 같이 방문하셔서 한번 관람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갔다 왔던 리뷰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고, 어, 같이 보셔서 상담 받아보시죠. 네, 그럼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